스텝 원, 얼굴적인 부분은 마무리가 됐다고 치고 스텝 투로 넘어가서 바디 라인을 집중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스텝 투로 넘어가 볼게요.
네.
누구보다 몸을 많이 쓰는 거친 직업을 가진 오늘의 주인공. 분명 문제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 그녀를 위해 나선 두 닥터, 장두열과 김영민 원장입니다. 잦은 부상과 떨어지는 체력은 그녀의 고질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체성분 분석을 통해 정확한 몸의 구조부터 파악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꼼꼼한 상담을 통해 그녀의 정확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을 시간입니다.
편하게 앉으시고요. 제가 삼 센티미터 정도 허리가 똑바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거친 운동인 만큼 크고 작은 부상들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진 상황이에요. 현재 진단된 문제는 어, 잦은 부상과 그 부상을 유발하는 이 골반의 좌우 비틀림이 지금 굉장히 심한 상태입니다. 이 골반의 비틀림이 심하다 보니까 이 몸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좌우 이 발목과 무릎 관절로 이 부담이 양쪽이 다르게 가는 거죠. 더 이상 수술로 인한 공백이 있지 않도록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통해서 빨리 이 부상에서 회복하고 또 앞으로 남은 선수 기간 동안에 큰 부상 당하지 않도록 어, 체형의 밸런스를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키포인트는 체력 회복과 체형 교정입니다. 부상 회복이 시급한 그녀를 위한 특별 솔루션이죠. 바디라인 메이킹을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운동선수라는 특성상 근육량이 폭발적으로 많고 지방량이 매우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
정확한 진단을 위해 상담이 시작됐습니다. 꾸준한 훈련으로 완벽에 가까운 근육질 바디를 자랑하는 송효경입니다.
고랑머리 다 집어넣고요. 지방을 좀 제거를 하면서 근육을 덮고 있는 지방까지 좀 가슴이 근데 그 예, 송효경 씨는 전체적으로 그 운동선수시기 때문에 근육량도 아주 많고 그 지방도 아주 좀, 어, 잘, 어, 관리되어 있는 적은 지방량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녀의 문제점이 무엇일지 궁금한데요.
근데, 어, 전에 지방 흡입을, 어, 일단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결과로 어, 지방이 많이 제거되긴 했지만 부분적으로 이제 모자라게 수술이 된 부분이 있어서 엉덩이 지방 재배치 수술을 통해서 힙이 좀 처져 있고 또 주름진 그런 힙을, 어, 좀 더 미끈하고 좀 더 리프팅된 그런, 어, 힙으로, 어, 바꿔드리려고 합니다.
탄탄한 근육질 바디임에도 불구하고 부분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곳들을 의학의 힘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나이와 호르몬의 영향으로 처지는 팔뚝살과 선수 특성상 노출이 많은 곳인 엉덩이까지 바디라인 메이킹을 통해 더욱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의 변화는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